계단만 오르면 무릎이 찌릿, 무릎 통증, 그냥 두면 큰일 납니다. 무릎이 아파서 걷기도 힘드신가요? 이제는 무릎도 100세 시대에 맞게 관리해야 할 때. 걷다가 무릎이 욱신거리고 계단만 올라가도 찌릿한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겪는 무릎 통증의 원인과 생활 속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하트 2번 클릭, 좋아요 누르고 끝까지 시청하세요. 무릎 통증의 3대 원인. 1. 퇴행성 관절염. 2. 연골 손상. 3. 무릎 주변 근육 약화. 무릎 통증은 보통 퇴행성 관절염에서 시작돼요. 나이가 들면서 무릎 연골이 닳고 주변 근육도 약해지면서 통증이 생기죠. 특히 오래 서 있거나 갑자기 움직였을 때 통증이 심해질 수 있어요. 무릎이 보내는 위험 신호. 걸을 때 무릎에서 뚝뚝 소리남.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함. 계단 오르내릴 때 통증. 무릎이 붓고 열이 남. 처음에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어가기 쉬워요. 하지만 이런 증상이 반복되면 관절염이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 무릎을 지키는 4가지 생활 습관. 1. 무리한 계단 이용 줄이기. 2. 체중 관리 무릎 부담 줄이기. 3. 무릎 근력 운동 의자에 앉아 다리 들기. 4. 온찜질로 혈액순환 개선. 무릎은 평생 써야 하는 관절이에요. 평소에 가벼운 근력 운동과 찜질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체중을 1kg만 줄여도 무릎에는 3kg의 부담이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래 걷고 오래 웃고 오래 건강하기 위해 오늘도 무릎을 아껴주세요. 그 길 백세청춘이 함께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백세청춘과 함께 건강 지키세요.